예. <clears throat> 아, 점심시간인데요. 어, 제가 오늘 어, 아침에 이제 그 강의를 하나 하고, 어, 제가 점심 먹고, 어, 우리 홍성 그 강인진 선생님 그, 어, 열두 개의 어, 연화문 어, 봉우리에 어, 사각으로 되어 있는 어, 그 밥상을 <clears throat> 아주 고, 어, 물건을 제가 사진으로 봤는데요. 아주 뭐냐면은, 아, 다리가 너무 멋들어졌습니다. 제가 보여줄 수 있으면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자, 그래서 그 구경하러 가기 전에, 아, 제가, 아, 그 세 번째 강의를 이어서 재밌게, 아, 하겠습니다. 어, 그 지금 현재 그 인도 불교와 인도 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어, 재밌게 풀어보는, 어, 그 오늘 그 구통 도통자와 육통 도, 도통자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재미있게 들으시면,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재밌게 풀어보는 오늘 그 구통 도통자는 그러면 도대체 누구있냐? 아, 이게 이 환인이라는 것이죠. 아, 우리가 육통 도통자가, 아, 연등 금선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싯다르타 석가모니 부처님이 계시고요. 아, 근자에 우리 한국에 아, 율곤 이중재 선생님이 아, 스스로 어, 육통 도통자라고, 도통자라고 하니까 저는 아, 거기에 아, 아, 그, 어, 부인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 환인이 이제 이 구통 어, 도통자라고 하니 저도 어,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고요. 아, 이 그렇다면은 어, 우리의 그, 어, 어, 그, 어, 선대조 할아버지의 최고 어, 지도자와 성현이신 성자이신 어, 부처이신 이런 분들이 구통도통자라면, 예, 그분들이 지도한 우리 지금 현재 우리 한국민은 얼마나 똑똑해야 되겠느냐 이거죠. 아, 그러고 보니까 사실 또 똑똑한 것 같기도 해요. 어, 예. 자, 그래서 어, 그 아까 이제 우리 구통도통자가 환인이라 그랬고요. 육통도통자가 뭐냐면 연등 금선 어, 자이고요. 거기에서 뭐냐면은 수기를 받고 어, 그분이 이제 그, 어, 어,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약 팔천오백 년이 지나가지고 지금 현재 이천오백 년 전에, 오륙백 년 전에 흐른 뒤에 어, 그, 어, 천축강역에서 태어난 히말라야 뭐냐면 현재 어, 네팔이죠. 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이 시다르트가 아, 태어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연등 금선자에게 연꽃을 바치는 어, 산하공덕으로 어, 올린 뭐냐면 무구광이라는 어, 그 <clears throat> 이름으로 어, 이 그, 어, 바쳤는데, 이것이 이제 그 석가모니가 태어나게 되는 예언이었다는 것이죠. 이 이야기가 이제 법화경이나 법화경 그 방편품과 금강반야금에 <clears throat> 그 기록되어 있는 어, 그 내용인데요. 에 기록되는 자 이게 그 예언서라는 것이죠. 예. 예, 그리고 이 예언을 떠나서 어, 이런 부분들이 뭐냐면은 그 우리의 그, 어, 상고사와 태고사를 공부하다가 보면 어, 이런 문헌들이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환국사의 역사는 구통 도통자의 역사이다 이거죠. 사라진 무대륙, 순다대륙, 순다환인 때부터 천축환인, 예, 순다환인 때부터 천축환인, 방고환인, 제석환인, 예, 다 이분들이 구통도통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분들은 그, 어, 그 구통도통자를 넘어서면은 어, 신무극이라 해서 우주를 탄생시키는 어, 마치 그, 어, 그, 어, 전체의 뭐냐면 어머니의 어떤 자궁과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어, 우주 탄생의 신무극에 이제 이르게 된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하느님 창조주가 되는 것이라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제 그 오통 도통자는 나한이 있고요. 어, 육통 도통자는 부처이고, 어, 연등 금선자이고, 그 다음에 구통 도통자는 신의 반인에 오르게 되는데, 그, 어, <clears throat> 위치가 이제, 아, 그, 어, 어, 이제 신무극이라 해서 이제, 아, 아, 무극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제가, 어, 소우주, 중우주, 대우주, 극우주라는 말에서 그래 무극이라는 말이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것인데요. 그래서 어, 연등이란 등에 불을 켠다는 의미로서 어, 그 천구백이십칠 년도에 영국의 제임스 처치워드가 잃어버린 사라진 무제국이라는 어, 책에서 국화가 연꽃이다고 하고요. 그 어, 무대륙이 뭐냐면 어, 처음으로 지구상의 문화와 문명국가였고 여기서부터 순다환인의 구통도통자가 시작된다는 것이죠. 어, 이들이 이제 어, 북방에 올라가서 어, 천축 지역에 올라가서 기원전 어, 비씨 천이백 년이니까 아, 만 이천 년이니까 지금으로부터 만 사천 년 전에 아, 직녀와 마고에 뭐냐면은 아, 북극성 사상을 낳게 되었고, 아, 여기서도 연등불을 어, 켜고 연꽃 어, 장식을 하고 연등 금선자에게 연꽃을 바치는 어, 일을 그, 어, 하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는 환인의 역사이기에 환인에게 어, 그 제사 지내고 환인을 <clears throat> 기다리는 마음으로 황국사를 기록하는, 어, 기록하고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어, 태고사의 어, 그 복원이고 우리 황국사의 복원인 것입니다. 어, 여기에 어, 사라진 무대륙, 순다대륙, 순다환인의 국화인 연꽃을 연등금선자가 어, 수기한 어, 석가모니 부처가 환인에게 연꽃을 어, 바치는 행태가 앞으로는 돼야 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그 연등금선사나 우리가 부처님이나 이런 분들이 어, 그, 어, 크게 깨달으신 어, 성인이시지만 어, 이런 분들을 통해서 또 다시 어, 구통도통자인 우리의 뭐냐면은 환인의 어, 그, 어, 그, 어, 그, 그 훌륭한 부분들을 우리가 본받아서 어, 그 후손인 우리들이 어, 그에 에, 부족하지 않도록 학문에 전, 정진하고 어, 자기에게 어, 부끄럽지 않고, 예, 자기의 최선을 다하는 아, 그런 어, 소박한 아, 우리 어, 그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오늘 그, 그, 어, 부산에 있는 그, 어, 소영 선생님이 그림 한 장이 들어왔는데요. 어, 눈이 완전히 다 가득 찬, 어, 천산을 하나 저에게 보내주셨는데요. 아, 그거를, 어, 그, 어, 그 도시락이라고 아주 알듯말듯한 표현을 쓰셔서 그 도시락의 의미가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어, 그 소영 선생님이 옆에 계시다면, 예, 제가 그 서산에 어, 그, 어, 어, 눈을 어, 떠와서 빙수를 만들어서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어, 웃으면서 답변을 하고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예, 우리 그 어, 부천의 어, 그 이화 김정식 선생이라든지, 그 다음에 홍성 그 강인진 선생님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부산의 초읍의 어, 어, 소영 김현숙 선생님 같은 분들은 어, 이 시대를 살아가는 훌륭한 등불이시고 어, 연구와 같은 존재지 않을까, 저는 감히 그렇게 생각하면서 어, 저도 어, 그에 뒤따라서 그렇게 어, 걸어가보는 사람이 한번 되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